지난번에 우리가 살펴본 가정맹세 6절은 우리 가정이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을 대신하는 가정으로 천운을 가지고 축복을 주변에 나눠주는 그런 가정이 되겠습니다 라고 약속하는 내용이라고 했어요. 우리 축복 가정이 얼마나 멋지고 귀한지를 함께 나눴었죠. 오늘은 가정맹세 7절이에요. 가정맹세 7절은 간단하지만 아주 중요해요. 먼저 본연의 혈통이라는 것인데, 본연의 혈통은 쉽게 말해서 하늘 부모님과 우리가 부모와 자녀의 관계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원래 아담과 해와는 하늘 부모님의 자녀로 태어났어요. 그런데 하늘 부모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한 아담과 해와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이어받지 못하게 되었어요. 그 후 오랫동안 인간은 하늘 부모님 자녀가 아닌 거짓된 사탄의 자녀로 살아왔어요. 너무나도 슬픈 일이죠. 그런 슬픈 역사를 잘 아신 참 부모님께서 누구보다 먼저 하늘 부모님의 자녀가 되셨어요. 그리고 우리 모든 인류를 하늘 부모님께서 마음껏 사랑하실 수 있는 하늘 부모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어요. 어떻게 열어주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축복 결혼이에요. 친구들도 들어봤을 거예요. 여기에 병든 나무가 있어요. 이 나무가 건강한 나무가 되려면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건강한 나무를 잘라서 이 병든 나무에게 잘 붙여줘요. 그리고 몇 년이 지나면서 나무가 서서히 달라지면서 마침내 건강한 씨앗을 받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사탄의 자녀가 된 인간이 하늘 부모님의 자녀로 다시 돌아가기 위해서는 하늘 부모님의 자녀이신 참 부모님을 통해서 축복 결혼을 받아야지만 하늘 부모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친구들 부모님도 그렇고 선생님도 참 부모님을 통해서 축복 결혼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축복 가정에서 귀한 자녀로 친구들이 태어났어요. 또 친구들이 나중에 커서 축복을 받고 축복 가정을 이루면 또 귀한 자녀가 태어나겠죠. 이렇게 계속해서 하늘 부모님의 사랑과 축복이 이어가기를 진심으로 바래요. 다음으로 심정문화세계라는 것인데요. 세계? 세계라고 하니까 어떤 세계일까요? 심정문화세계는 하늘 부모님의 사랑의 세계예요. 그 세계는 언어도 하나, 습관도 하나, 전통도 하나인 통일된 세계예요. 친구들 한번 쭉 보세요. 지금 세계는 여러 나라가 있어요. 그만큼 언어도 다양하고 문화도 다양하게 있죠. 어떨 때는 서로 문화가 다르다고 싸우기도 하고 언어가 잘 통하지 않아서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죠. 이것은 완전히 하나가 된 세계라고 볼 수가 없죠. 하늘 부모님도 그리고 우리 모두가 바라는 세계는 전쟁이 없고 싸움도 없는 오로지 하나의 세계. 하늘 부모님을 부모로 모시고 온 인류가 한 가정이 되는 그런 세계라고 선생님은 생각해요. 이런 세계를 만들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바로 참사랑으로 위하여 사는 것이에요. 우리는 하늘 부모님의 효자, 효녀이기 때문에 하늘 부모님의 사랑의 세계를 만들 수 있어요. 오늘 가정맹세 7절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것을 우리 알게 되었어요. 하늘 부모님과 우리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라는 것. 그리고 심정 문화 세계는 하늘 부모님의 사랑의 세계라는 것을 알았어요. 우리는 우리 가정이 참사랑으로 위하여 살면서 하늘 부모님께서 바라시는 하나의 세계를 만드는데 노력하겠습니다. 라는 것이 가정맹세 7절 내용이에요.
친구들, 이번 주는 위하여 사는 것 중에서 양보하는 것을 한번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예를 들면 맛있는 과자가 있는데 내가 너무 많이 먹고 싶고 먼저 먹고 싶어요. 하지만 먼저 동생이나 친구에게 양보해주는 것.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놀이를 하는데 제일 재밌는 놀이감을, 장난감을 갖고 놀고 싶지만 다른 친구들에게도 양보해주는 것. 이런 것은 어떨까요? 선생님은요, 버스를 탈 때 만약에 어르신이 타오시면 얼른 일어서서 자리를 양보할게요. 우리 함께 이번 주에 작은 일이라도 위하여 사는 생활을 한번 해봅시다. 마지막으로 가정맹세 7절을 감사한 마음으로 함께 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가정맹세 7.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본연의 혈통과 연결된 위하는 생활을 통하여 심정 문화 세계를 완성할 것을 맹세하나이다. 아주.